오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시편 이십 편은 백성들이 왕을 위해서 드리는 중보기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두 개의 나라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는 내가 태어나고 지금 거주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교회라는 한 배를 탔지만 동시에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한 배를 탄 국민들이기도 합니다. 만약 대한민국이라는 배가 파산한다면 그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바다에 빠져 죽거나 혹은 바다 가운데 흩어져서 아주 심한 고생을 하게 되겠죠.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지도자를 위한 중보 기도를 꼭 드려야 합니다. 그럼 어떤 기도를 드리는 게 좋을까요? 일 절을 보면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라고 말합니다. 환난 날은 어, 전쟁의 날 혹은 나라의 위험이 닥친 날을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아직 분단 국가 상태에 있고 또 북한과의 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 긴장이 고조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외국인들이 남북관계의 긴장 상태를 보며 심각하게 생각하지만 정작 우리는 너무 태평하게 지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전쟁은 정말 무섭고 끔찍한 일입니다. 오죽하면 현대그룹 창업자 고 정주영 회장은 전쟁 나는 것만 제외하면 모든 고난은 우리가 다 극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전쟁은 아무리 도전적인 사람이라도 능력이 출중한 사람이라도 피할 수 없는 재난 중의 재난입니다. 모든 사람의 인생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바로 전쟁입니다. 우리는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하나님께 국정을 잘 맡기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어, 또한 야곱의, 야곱처럼 온갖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요즘 같은 때에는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링컨 대통령과 같은 사람이 우리나라의 대통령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 여러분은 링컨이 남북전쟁 중에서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알고 계시나요? 그는 하나님이 우리 편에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도자도 이러한 인물이 되기를 기도합시다. 누가 알겠습니까? 지금은 믿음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링컨과 같은 믿음을 주실 줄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이 절을 보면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나라의 지도자뿐만 아니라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성소는 시온산에 있습니다. 시온산은 어떤 곳인가요? 하늘의 하나님의 임재가 땅에 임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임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의 심령이 곧 성소이고 시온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그분을 만나서 그분의 마음을 배우고 그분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각오와 결단을 날마다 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입니다. 꼭 예배당에서 예배하는 것만이 예배가 아닙니다. 삶 속에서 자신의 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두고 하나님을 내 앞에 두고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입니다. 지도자뿐만 아니라 우리도 환난 날을 맞이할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 삶에 브레이크를 밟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야 합니다. 야곱은 참 많은 환난을 경험했던 사람인데요. 그는 자녀들이 많이 있었죠. 하지만 자녀들이 야곱의 기대처럼 바르게 자라지만은 못했습니다. 게다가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이란 사람에게 강간을 당하고 야곱의 아들들이 디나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세겜과 그의 성읍에 사는 모든 남자들을 거짓말하고 속여 죽이자 야곱은 그때서야 내가 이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회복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온 가족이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절망에 빠지며 야곱만 쳐다보고 있을 때 야곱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렇습니다. 인생의 환난 중에서 야곱이 선택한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런 큰 환난을 맞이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바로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모든 인생을 다 지켜보시며 우리의 생과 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다시 회복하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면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제사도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짓된 제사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께 예배하며 경건한 모습을 보이지만 평소의 삶은 자기 멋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해마다 기독교의 큰 절기가 오면 국가의 지도자와 국회의원들이 예배당에 와서 예배와 기도를 드리는 모습이 방송을 통해서 보여집니다. 물론 그렇게 하지 않는 것보다 하는 것이 낫겠죠. 그러나 그것이 사람을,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예배라면 과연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셨을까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이 정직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볼 때만 정의로운 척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은밀한 범죄를 행한다면 그것 또한 삶의 예배가 무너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교회 안에서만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당 안에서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참 세상은 행복을 찾아서 멀리 멀리 가려고 하는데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와 하나님이 온전한 관계를 맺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 때 얼마든지 참된 기쁨과 행복, 그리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 절을 보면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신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지 않는 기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는 기도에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라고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기도는 하지 않는 것보다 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 뜻에 부족한 흡족한 기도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처음에는 나의 기도가 비록 정욕에서 나온 것이라 할지라도 기도가 점점 깊어지고 하나님과 점점 가까워지다 보면 나의 기도 제목들도 점점 하나님의 뜻대로 바뀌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초신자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나에게 이것을 보여주세요. 내가 이것을 원하니까 이것을 들어주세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것을 응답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이 성숙해지면서 하나님께서도 응답하지 않는 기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환난의 때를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결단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야곱처럼 환난 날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도 회복돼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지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뜻에 합당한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그러한 기도를 회복할 때 우리의 삶 속에 이렇게 나타난 환난이 점점 사라지고 이 정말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내가 벗어나게 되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환난에 무관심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슬퍼하고 괴로워할 때 하나님도 함께 슬퍼하고 괴로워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의 고통을 함께 느끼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지금 혹 어려운 일이 있다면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이어가시면서 그 모든 환난을 잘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환난 날에 누구에게 의지할 수 있고 누구에게 부르짖을 수 있겠습니까? 오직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뿐입니다. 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예배하게 하시고 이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와 위정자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만을 예배할 수 있는 신앙, 하나님께 기도하며 어떻게 하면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지 지혜를 구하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날마다 나라를 위해서 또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중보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삶의 모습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